안녕하세요. 오늘은 쌀쌀한 날씨에 어묵국을 따끈하게 끓여보겠습니다. 어묵은 골고루 들어있는 거 한 봉지 샀는데 600g 정도 들어있습니다. 어묵국을 끓이려면 육수가 좀 필요해요. 이거는 좀 멸치 한 크게 두 줌 정도 이렇게 준비했어요. 그리고 무 짜자른 거 하나 정도 준비했고요. 잘랐어요. 양파 반절, 양파도 미리 잘랐고요. 이거는 다시마 큰 거 손바닥만씩한 거 2개 씻었어요. 이렇게 해서 물을 한 1700ml 정도 페트병으로 한 병 좀 못되게 부었습니다. 이렇게 재료가 잠길 정도로 끓여보겠습니다. 야채를 썰어주겠습니다. 고추를 청양고추 한 3개 정도요. 빨간 고추 있으면 좀 이렇게 썰어 넣어주세요. 고추는 5개 썰었습니다. 파는 짜자른 거 대파 2개 정도 썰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어묵을 좀 썰어주겠습니다. 여러가지 들어있는 봉지 어묵을 샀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골고루 들어있네요. 이렇게 tum벙tum벙 썰어주겠어요. 이거는 납작한 어묵. 육수가 끓고 있죠. 이렇게 먼저 멸치하고 양파만 건져주겠습니다. 무만 남겨놨어요. 멸치, 양파, 다시마는 딱 10분 끓였어요. 그래서 건져내고요. 멸치도 이렇게 볶아서 끓이기 때문에 비린맛이 안 나고 이렇게 똥을 제거하고 하면 10분 정도는 끓여야 국물 맛이 진하게 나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짧게 끓이면 국물 맛이 좀 덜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10분 끓였습니다. 멸치하고 다시마를. 그리고 여기다가 오뎅을 600g을 넣습니다. 무는 이대로 끓여줄 거고요. 600g을 넣는데 육수가 끓으면서 좀 줄어들어서 조금만 더 붓겠습니다. 그러면은 육수가 한 1800ml 정도 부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끓여주겠습니다. 어묵국이 아주 맛있게 끓고 있죠. 제가 끓인 정도 끓이면 한 4인분은 됩니다. 이제 좀 적게 끓이려면 반절만 끓이시면 2인분 정도 됩니다. 많이 드시는 분은. 어느 정도 끓였어요? 한 10분 정도 끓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국물이 뿌옇게 우러났네요. 그러면 간을 맞추겠습니다. 국간장이에요. 국간장 2수저 정도 넣습니다. 맛있는 냄새가 부글부글 납니다. 간이 맞은지 간을 볼게요. 국간장 2수저 넣으니까 간이 맞네요. 이제 여기에 양념하기 전에 자, 파 좀 넣고요. 청양고추. 자, 매운 거 싫어하시면 자, 안 매운 고추 넣으셔도 되고 그래요. 이렇게 파랑 넣고 마늘을 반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어묵 탕이 다 되었습니다.